그래서 할머니가 동치미 국물 따로 빼주셨어. 손주 먹으라고. <laughs> 이게 초고출력이다. 한방의 대경직. 안다. 맞아요. 이건 전통이야. 제가 옛날 얘기 해드릴까요? 옛날 차지X는요. 옛날 차지X는 말이죠. 초고출력을 하면 방패 강화가 풀렸어요. 무서운 이야기. 그쵸? 그래서 그때는 고출력 운영을 많이 했어요. 해방백이랑 해방백이 고출력. 차입도 되고 해머도 되는데 해머 말고 해머. 선생님들 대경직 잘못 왔어. 잠깐만 이씨. 야! 야! 미안해요. 도끼 강화 좀 할게요. 피리 미안. 아, 누가 불 좀 붙여봐. 마! 불 좀 붙여봐라. 마, 불 좀 붙여봐라. 용속이 안 들어간다. 아, 558. 키보드도 괜찮아요. 키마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특히 보우건이나 활 하시는 분들은 키마를 선호하세요. 저 이거 패드로 지금 에임 하는 거 힘들어하는 거 안 보이세요? <laughs> 죽을 것 같아. 내가 에임 때문에 지금 보우건이랑 활을 안 하는데 이놈의 고구마는 이 파룡통을 의무적으로 쏴야 돼서 아, 나 그것만 없었으면 좋겠어. 아, 데칼코마니. 아, 딜 봐. 아, 이 꼬리로 밀었어, 저 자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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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자. 간다. 와, 1400. 아, 정로이님 좋아 좋아. 차익규. <laughs> 아, 내 병! <laughs> 차지엑스 고출력에는 격추가 되지요. 헛! 안 돼! 나이스! 이것도 벌써 해골이야. 역시 차지엑스. 벌써 죽었어. 그래서 이 시간이 나온다고? 분명 선생님들 고구마 처음 나올 때만 해도 우리 서로 막 술에 타면서 <laughs> 하고 웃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다들 너무 괴물이 돼버렸어. 맞아, 우리 낙석 하나 안 썼어. <laughs> 맞네. 우리 낙석 하나 안 썼네. 새벽인데 전멸기 한 번만 본대. 아까도 그랬잖아요. 이거 다 고였어 이 사람들. 야, 여기 지금 3명으로는 최적의 조합이야. 피디 차익 조합이 말이 안 돼 지금. 아, 그래요? 막판 안 돼? 한 판만 하고 가. 딱 막판. 나 딱 이거 하면 격은 티켓 끝나요. 지금이니! 대경직 한 번이면 돼! 그렇지! 넌 죽었다 이제. 넌 이제 죽었다. <laughs> 와, 어딜 차익을 우습게 봐? 넌 한 번 넘어지면 끝인 거야 이제. <laughs> 아, 쉬는 차익을 무시하지 말아라. 야, 선생님들 또 적인데? 우와, 병 먹으러 가. 우와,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오이! 오이! 우와! 우와!
도착! 휘! 머리가 젖어있다. 머리가 젖어있다. 야, 600딜. 아, 나도! <laughs> 까비! 어? 해주는 거예요? 나 이거 근데 할 줄 모르는데? 이거 아니잖아! <laughs> 그 도끼 변환이었나? 도끼에서 검변환하는 모션이 자동으로 가포 터졌었나? 날라올 거야. 아하, 내 도끼 강화. 우와, 1550. 와. 오, 잠깐만요. 오, 더블루님 빨리 와. 거기서 뭐해, 역가드야 그거. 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깔끔한 한 판이었습니다. 군더더기 없었어. 3인으로는 최고의 플레이였어. 근데 좀 아쉬운 거 있어. 와일즈, 그러니까 그 월드 때는 5마리 퀘스트가 있었잖아요. 왜 와일즈에는 5마리 퀘스트는 안 낼까? 그건 선 넘는다고? 근데 옛날에 그 맛이 있었잖아. 옛날에 그 5마리 퀘스트만의 매력이 있었는데. 물론 전 거의 안 했습니다. 난 안 했어. 사벽수 대검? 아, 오케이. 사벽수 대검 먼저 가자. 벽수의 주인의 혼을 띄워야 돼요. 오, 야, 그래도 우리 그 몇 판 동안 진짜 많이 벌었다. 아, 여기 안엔 뜨겠지. 그쵸? 와, 진짜? 오늘 동굴로 하나도 못 뽑는다고? 나 주인의 혼에 뭐 플러스 알파 하나 뽑는 거라도 기대했는데 그것도 없다고? 아니 무슨 이렇게 게임을 도박장을 만들어놨어. 오! 야야야야야! <coughs> 됐어! 내가 이거 제일 가지고 싶어하는 거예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검. 백연력의 맥동의 주인의 혼. 문제가 있어요. 그 무구센 저 한계 돌파 안 했음. 조시아 보호기 없어요. 평소에 조시아를 안 잡아가. 비둘기가 <laughs> 왜 이리 가난하냐고. 나도 몰라. 여러분들은 포획하면서 몬헌하세요. 포획 안 하니까 이 꼴 나는 것 같아. 역습에 역습. 와, 세트! 용도의 가오까지 떠.
<laughs> 세트 옵션 깔끔한 것 봐. 이게 완성된 미지. 우와, 그냥 진짜 깔끔하다. 야, 너무 이쁘다 스킬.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 한계 돌파가 안 된 거? 아, 야, 이게 상쇄가 안 된다고? 역상쇄라고 이게? 왜 깜짝아. 아니, 못한 것도 있는데 너무 아픈데?
では戻りましょうか。
맛있구만. 이거 주시아 잡아서 방어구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한번 나중에 셀렉이 한번 더 잡으러 가면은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아니, 너무 맛있어.
どんな風に。